사찰음식 명장이신 선재 스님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스님께서는 1995년부터 시작된 사찰음식 강좌를 통해서 수많은 스님과 그리고 재가 불자들에게 사찰음식의 가치를 전해오고 계신데요. 사찰음식으로 포교하는 사찰음식 전법단 발대식이라는 오늘의 이 뜻깊은 자리를 마련해 주신 선재 스님을 모셔서 인사 말씀 들어보는 시간, 무엇보다 아주 중요한 시간이겠죠. 여러분 큰 박수로 모셔서 오늘의 인사 말씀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따뜻한 박수 다시 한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마련해주신 비구니 회관의 회장 스님을 비롯해서 수경 스님과 진명 스님, 그리고 아까 소개 못 드렸는데 멀리서 오신 춘천에서 해욱 스님, 임원준 스님과 부장 국장 스님께 감사드리고요. 또 이렇게 귀한 시간 내셔서 오신 우리 교장 스님과 또 저기 불교문화 더 피라미스 교장 스님 비롯해서 오늘 함께 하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저뿐이 아니고 여기 함께 하시는 모든 스님들이, 음식을 펴는 모든 스님들은 다 함께 그냥 음식이 아니었고 우리는 수행이었습니다. 수행을 더 잘하기 위해서 음식을 했고요. 또 음식을 통해서 부처님의 지혜를 통해서 우리가 그걸 통해서 건강을 얻고 수행을 이루는 것을 많은 사람들께 소통하기 위해서 사실은 음식을 함께 했습니다. 그래서 저한테 음식이라는 것은 수행이었고 음식은 포교를 더 잘하기 위해서 여태까지 수행을 하고 음식을 만들었습니다. 이제 80년대 출가해서 올해 나이가 70이 돼서 보니까 아, 내가 뭘 할 것인가. 그래서 함께 이런 생각들을 공유하고 공감하고 나눔해야겠다. 이 시작이 오늘 이렇게 이제 뭐 제자라는 말은 좀 뭐 스님들은 다 부처님 제자니까 안 맞는 것 같고, 우리가 부처님 식생활을 통해서 우리가 수행을 이루고 부처님 말씀하신 온 우주의 생명이 나와 다르지 않다는 그런 사상을 함께 나누고 수행하고 이렇게 해야 되지 않는가 싶어서 오늘 이 시간을 갖게 됐습니다.
네, 그동안 앞만 보고 달리느냐고 제가 이런 일에 좀 서툴기도 하지만 그냥 음식은 내 수행이야 이런 생각으로 제가 너무나 함께 하시는 분들을 못 살폈던 부분도 굉장히 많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나 개인이 아니고 우리가 함께 이 음식 문화를 통해서 같이 수행하고 포교하는데 우리 마음대로 모아줬으면 해서 오늘 이렇게 함께 이 자리를 모이게 됐습니다. 물론 제가 이 자리에 오기까지 저를 도와준 많은 우리 쌤들과 또 무엇보다도 굉장히 멀리서 가까이서도 귀한 시간 내셔서 이 비구니 회관과 봉영사 기타 여러 군데서 함께 이렇게 음식 문화를 공유했기 때문에 이루어진 시간이었습니다. 저 밑에 지하에 굉장히 힘든 환경에서도 너무나 멀리 와주셨던 분들에게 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감사드리지만 제가 공식적으로 이렇게 그분한테 감사한 마음을 많이 전하지 못했던 분이 계십니다. 90년도에 스승과 제자로 만나서 저한테 음식 문화를 하게 했고 논문을 쓰게 했고, 제가 이 음식 문화가 쉽지 않잖아요. 그럴 때마다 항상 아, 스님 이거 꼭 하셔야 된다 용기도 주시고 지금까지 음으로 양으로 저를 이렇게 지켜봐 주시고 도와주신 분이 계십니다. 그래서 아마 오늘 이 자리에서 누구보다도 <laughs> 마음이 굉장히 기쁘실 것 같아요. 그래서 무형문화재 됐다는 인가받았다는 그 소리를 듣고 제일 먼저 저한테 전화를 하셔서 축하합니다. 내가 받은 것도 아닌데. 그러면서 때까지 스님이 너무 애쓰신 공덕이라는 말씀을 듣고 지금 이 자리까지 이렇게 저를 30년 넘게 봐주시고 있는 우리 김응철 교수님께 저와 같은 마음으로 박수 부탁드립니다. 교수님 감사합니다. <laughs> 그리고 이제 많은 사람들한테 드러나진 않았지만 우리 교수님과 함께 이 뜻을 이어서 저를 지금까지 도와주는 이번에 전법단의 1호 제자 이미경 쌤한테도 감사드립니다. 예. 그리고 그 이외에 많은 우리 스님들 또 우리 쌤들과 여러분들한테 감사드립니다. 오늘 귀한 시간 내셔서 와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이제 선재 개인이 아닌 우리 모두의 사찰음식 전법단이 돼서 첫 번째는 내가 건강을 이루어야 되고 수행을 더 잘할 수 있도록 해야 되고 이걸 많은 사람들한테 포교할 수 있는 그런 장을 열 수 있도록 많이 도와주시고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끝으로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네, 스님께서 눈물이 글썽글썽 해주셨는데 스님 내려가시면 아니 됩니다. 잠깐만 무대에 머물러 계셔 주십시오. 이 승가와 재가를 대표해서 꽃다발 전달식이 있다고 하십니다. 대표로 승가 대표로 주호 스님과 그리고 재가자 대표로 박성희님께서 제자분들이시죠. 꽃다발 그동안에 이 스승에 대한 또 사찰 음식을 이렇게 전수해 주신 그 아름다운 마음에 보답하는 마음을 담아 아마 전국에 계신 모든 제자들을 대표해서 오늘 꽃다발 증정식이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네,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꽃다발을 전달하시면서 우리 주호 스님이나 또 제자이신 박성희 불자님께서도 감회가 더욱더 새롭게 느껴지실 것 같습니다. 네, 우리 선재 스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릴까요? 네, 감사합니다. 제가 여담으로 하나 말씀.